용문산은 수도권 서울 경기 일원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한강 기맥에 있는 천백오십칠 미터의 최고봉입니다. 정상에는 국가통신망을 중추 역할을 하는 중계탑이며 여러 방송사의 티비 중계탑이 있습니다. 지난밤 용문산에는 눈이 조금 내렸습니다. 망원 렌즈로 보면 정상에는 많은 눈이 내린 것 같습니다. 용문산은 이 년 만에 찾았습니다. 천년고찰 용문사는 여러 설이 있지만 육백사십구 년 신라 이십팔 대 진덕여왕 삼 년 원효대사가 세웠다고 합니다. 일주문에서 절까지는 일 킬로미터입니다.
영하 삼 도의 바람까지 불어오는 날씨입니다.
이 은행나무는 높이 사십이 미터, 천구백육십이 년 천연기념물 삼십 호로 지정되었으며 줄기 둘레 십오 점 이 미터, 동서로 이십팔 점 일 미터, 남북으로 이십팔 점 사 미터 가지가 펼쳐져 있으며 수령은 천백여 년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신라의 마지막 왕 경순왕의 아들이 마의태자가 금강산을 가다가 심었다는 설과 의상대사가 짚고 다니는 지팡이를 꽂고 갔는데 그것이 은행나무로 자랐다는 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나무는 우리나라에서 자라는 나무 중 은행나무는 물론이며 가장 큰 나무로서 조선 세종 때 당상직첩이라는 벼슬을 내려졌다고 하여 마을에서는 굉장히 신령시하여 여러가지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은행나무 옆에 보이는 철탑은 은행나무를 낙뢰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피리침입니다. 대웅전 뒤쪽 옆에 보이는 작은 건물은 삼성각입니다.
계곡 얼음 속에 흐르는 물소리가 봄은 멀지 않았나 봅니다. 두 시간 용문사 탐방을 마칩니다.